자, 한 가지만 요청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차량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자, 저평가 구간되어 있는 차 사실 좋아들 하세요. 유튜브에서도 자주 나오는 매물이고, 오늘은 5세대 닛산 알티마로 준비를 했는데요. 등급이 2.5 모델이 아닌 3.5 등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어떤 게 옵션이 들어가냐면 어드밴스 스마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옵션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나 다른 건 좀 괜찮은데 고속도로 많이 달리니까 어드밴스 스마트 크루즈 찾아줘 하셨던 분들 많거든요. 일전에 제가 처음으로 한 대 소개시켜 드렸는데 또 바로 판매가 좀 돼가지고 오늘은 화이트 색상이 아주 깔끔하고 키로수 프로필 너무 좋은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닛산의 알티마 3.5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일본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차량 닛산의 알티마. 오늘은 5세대 모델로요, 이 페이스리프트가 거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등급 3.5 테크, 완전 풀옵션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2.5도 좋긴 하지만요, 여기서 3.5로 가시면은요, 출력, 마력 두 가지 다 업그레이드 시키시면서 게다가 어드밴스 스마트 크루즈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요, 2.5와 가격 다를 거 없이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차량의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6년 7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2017년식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88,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한 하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닛산 알티마 3.5 SL 테크, 또 등급도 가장 상위 등급에 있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여러분들께 1,070만 원, 1,070만 원에 연식 프로필 깔끔하고요, 사고 없고, 게다가 3.5 등급의 차량을 2.5 가격에 여러분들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티마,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화이트 색상의 아주 깔끔한 닛산의 알티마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3.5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3.5 모델은요, 굉장히 좀 유니크하기 때문에 어디 채널에서도 잘 못 보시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주행 성능, 승차감, 힘 다 가져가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 그냥 닛산의 알티마 3.5 믿고 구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요. 자, 일단 5세대 페이스리프트가 거친 모델이고요. 양쪽의 헤드라이트는 아주 환하게 LED로 아주 멀리까지 잘 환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안개등 다 포함되어 있고, 다른 건 몰라도 이 차량을 타셨던 분들이 내가 혹시라도 산길, 빗길 좀 어두운 데 갔을 때 이 LED 헤드라이트가 정말 밝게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국산 차량들은 좀 이 답답하다고 생각하시는 차종들이 몇몇 있긴 한데, 닛산 알티마는요, 그냥 딱 라이트 키면 거의 전방 한 100m까지는 <laughs> 100m 좀 오반가요? 아무튼 그 정도로 좀 잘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외관은 화이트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셨어요. 전반적으로 싹 다 돌아봤는데 외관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앞쪽에 트레드 잔량, 금호 타이어 잔량도 좋습니다. 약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기스 보여주시면요, 휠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준비를 하셨고, 자, top에는 차량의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수입 세단 중에 닛산의 알티마 왜 이렇게 잘 팔리냐, 왜 이렇게 유튜브에 자주 나오냐, 그 이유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저희가 이런 차량들 자주 업로드를 해드리는 이유는 있겠죠. 그만큼 많이 찾으신다. 안 찾는데 자꾸 올려드리지는 않아요. 그리고 게다가 좀 유니크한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고 동급 대비 3.5 모델 국내 모델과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떤 모델도 비교할 수 있는 차들이 없어요. 왜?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2.4에서 끝나고 3.0까지 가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동일한 등급인데 얘는 3.5로 올릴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제너시스 3.3 모델보다 더 고성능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기 때문에 힘, 출력, 성능 이거는 정말 미쳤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내는 검정색인데요. 실내 상태 진짜 깔끔해요. 예, 말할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2열도 공간 확보 아주 넓게 되어 있다. 이렇게 한번 더 좀 설명을 드리고요. 뒤쪽에는 17인치 타이어 잔여량 50% 이상 남아 있고요. 뒤쪽도 휠기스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자, 닛산의 알티마 오늘은 딱 마음에 들어요. 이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3.5 모델을 보니까 확실하게 또 색상 화이트가 <laughs> 어때요? 이쁘긴 이쁘다. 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아무렴 4세대 모델도 지금 약 한 700만 원에서 거의 900만 원대 형성이 되어 있고, 버전이 하나 올라간다라고 해서 금액 차이가 많이 안 나요. 그래서 사실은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모델 체인지 되면은 한 200, 300만 원 정도 비싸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도 않습니다. 가격대가 거의 뭐 1,070만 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거리도 뭐 8만 킬로대 너무 좋죠. 트렁크 이렇게 보시면은요, 차량의 트렁크 굉장히 넓고요. 트렁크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얘는 비대면 탁송거래 그냥 시원하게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외관 봤는데 외관 정말 깔끔하고요. 실내 또한 정말 깔끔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오시는 시간이 아깝다 하셨던 분들은 그냥 영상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 믿고 그냥 비대면으로 구매를 추천을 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실내로 들어왔는데 실내가 정말 정말 깔끔합니다. 예. 얘는 차 정말 좋은데요? 일단 계기판에 이 사제 옵션 비싼 건 아니지만 HUD 이렇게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옵션 장착을 해 두셨고요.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있고요. 전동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죠. 자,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올라가져 있고요. 자, 왼쪽에는 이렇게 열선 핸들 VDC 기능, 트렁크 버튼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은요, 핸들 우측에 유일하게 닛산 알티마의 3.5에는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는 볼륨 버튼, 아래쪽에는 paddle shift 기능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정말 깔끔하죠. 예, 더할 나위 없어요. 그래서 외관 실내 상태, 이 차량은 다른 차종 대비해서 진짜 더 깔끔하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대부분 3.5를 구입을 하셨던 모델들은, 그리고 전 차주님 같은 경우에도 성향을 보셔도 더럽게 탈 수가 없는 차종이잖아요. 왜? 대부분 2.5 구입하셨는데 나는 3.5 탈 거 하시면 그런 성향을 갖고 계셨던 분들 중에서 차 관리 대충 한 사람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상단에는 자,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포함을 해서 아래쪽에 블랙박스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 시스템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아틀란 내비 후방 카메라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요, 오토 에어컨 포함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까지도 올라가져 있죠. 양쪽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고요. 자, 오늘 준비한 닛산의 알티마 3.5 모델이고요. 외관 실내 상태 퍼펙트, 엔진 상태 퍼펙트, 프로필도 정말 깔끔한 모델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어떤 매물과 비교를 해보셔도요, 요 정도 스펙, 요 정도 가격 잘 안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알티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의 알티마 함께 했습니다. 준비한 금액 1,070만 원, 1,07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중고차 상담은요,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